자, 십 번 가서 보시면 양수 k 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자, 그러면 삼의 a제곱도 k의 c제곱이 되고 어, 오의 b제곱도 k의 c가 되겠죠. 그럼 로그의 성질에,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로그 삼의 k의 c가 바로 a가 되는 거죠. 삼의 a제곱이 k의 c제곱. 그럼 밑에 것도 역시 로그로서 표현을 해보면 로그 오의 k의 c가 바로 b제곱이 되는 거죠. b가 되는 거죠. 그걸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에이비가 되고 여기는 c를 묶어내면은 여기는 a 플러스 b가 되겠죠. a에다가 이제 이거를 집어넣고 b를 집어넣겠다는 얘기예요. 로그 삼의 k의 c제곱 곱하기 로그 오의 k의 c제곱, 그 다음에 c가 되고 a 플러스 b, 로그 삼의 k의 c제곱 플러스 로그 오의 k의 c제곱 이렇게. 자, 요 c는, 요 c들은 다 빠져나올 수 있죠. 그죠? 요 c들은. 그러면 여기 c들이 각각 빠져나와서 c제곱이 되고 로그 삼의 k가 되고 곱하기 로그 오의 k가 되고 c가 빠져나오고 c가 빠져나오고 그 또 c를 묶어내니까 c제곱이 되겠죠. 로그 삼의 여기가 k가 되고 플러스 로그 오의 k가 되겠죠. C제곱은 양수니까 이렇게 약분시킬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밑이 다르니까 밑을 좀 통일을 시킵시다. 자, 요거를 우리가 k로 다 통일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로그 k의 삼분의 일로 이렇게 밑변환을 시키고 얘는 로그의 k의 오, 그렇죠? K의 오분의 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의 k의 뭐 삼분의 일로 이렇게, 여기는 플러스 로그의 <clears throat> k의 오분의 일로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는 양변에다가요, 양변에다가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에 해당하는 로그의 k의 삼하고 여기다가 로그의 k의 k의 오를 양변에다가 이렇게 곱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양변에다가. 자, 그래서 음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갖다 곱해주게 되면, 여기다 갖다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좌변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이렇게 약분이 되고, 자, 계산의 결과는 뭐가 될까요? 여기는 일이 되겠죠. 자, 여기는 요거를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니까 그러면 로그의 k의 오가 되고요. 플러스 로그의 k의 삼이 되겠죠. 그것은 로그의 k의 십오가 되는 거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따라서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k의 몇 제곱이 일 제곱이 십오가 되니까 k 값은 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